그대를 만난 건 주님의 축복이죠. 그대의 사랑에 섬김이 날 감동케 하죠.
그대를 만난 것 주님의 큰 은혜죠. 그대의 손길을 통하여 주님을 느껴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어, 정민 권사님의 딸인 박혜영 반주자입니다. 네. 지금이 어린이날이에요. 제가 영상을 찍는 이 시점이. 근데 제가 지금 어버이날 영상 편지를 보내고 있네요. 이 뭔가 입을 할, 말을 하려고 해도 생각이 안 나서 영상을 찍어서 보내고 있고요. 이 영상이 공개되는 딱 그 순간에 제가 어머니께 저는 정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즐거운 어버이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엄마, 아빠, 어버이날 축하드려요.
엄마, 아빠, 딸 서인이에요. 어, 맨날 맛있는 밥 해주고, 어, 설거지 해주고, 옷도 사주고, 그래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어, 평소에 잘할게요. 사랑합니다.
뿅. 엄마, 아빠, 저는 막내딸 가인이에요. 일단은 저를 낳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고 싶은 거 다 사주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뿅! 둘째 딸 가영이에요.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마지막으로 어버이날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올해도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노래, 나네, 건강하게 살으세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안녕하세요. 저 다현이에요. 다 진지할 것 같아서 전 이렇게 웃기게 찍으려고요. 저 지금까지 잘 키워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어, 나중에 저희 해외여행 한번 가요. 안녕.
엄마 아빠 사랑해요. 좋은 어버이날 되세요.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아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좋은 어버이날 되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막내딸 윤서예요. 어, 요즘에 떨어져 있는 시간이 많아서 자주 못 보는데 항상 먼저 연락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어, 맨날 다정하게 맞아주시는데 제가 가끔 짜증내서 죄송해요. 저는 엄마 아빠 딸이라서 너무 좋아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아버지 어머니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음, 온유! 온유도 사랑해요.
엄마 아빠 건강하세요.
엄마 아빠 육십 세가 넘으셨다니 정말 세월이 빠릅니다. 건강하시고 저희는 알아서 잘 먹고 잘 사니 걱정 마시고 사랑합니다. 뭐야, 너도 한마디 해.
자상하신 아버지와 엄격하신 어머님 사이에서 자라 키우시고 잘하시고 아니 잘하시고
<laughs> 잘하시고
아니 잘, 잘하시고
키워주시고 키워주시고
키워주시고 아, 감사드립니다. 어버이날 감사드립니다. 어, 날 낳으시고 기르시고 키우시고 잘하시고 뭐 감사드립니다. 할 말 없네요. 재밌쇼?
저는 엄마 아빠 아, 다시 태어나도 엄마 아빠의 아들로 태어나겠습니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가 제 엄마 아빠의 자랑스러워요.
건강하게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